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? 장항준입니다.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요? 아, 지금 뉴욕 상황이 아, 제가 이십이 년 만에 미국에 온 지 이십이 년 만에 이런 사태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. 어, 지금 미국은 거의 뭐 전시 상황을 방불케 하는 거의 대부분의 미국 사람들이 집에 자택 대, 대피령이죠. 집에서 지금 모든 비즈니스를 중단하고 어, 필수적인 어떤 그 뭐 음식을 산다든가 병원에 간다든가 이런 거 빼고는 지금 집에서 체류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, 어, 지금 미국의 그 맨하탄, 그 뉴욕의 맨하탄 있죠. 거기에는 지금 야전병원이 생겼어요. 그 인근에 있는 마운사이나이 병원에서 더 이상 환자를 수용할 수 없으니까는 환자들을 지금 야전병원, 거의 텐트를 이용해가지고 병원을 만들었고요. 그 대형 컨테이너, 냉동 컨테이너들이 지금 즐비해 있거든요. 그게 뭐냐면 지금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잖아요. 그 시체를 임시로 보관하는, 어, 지금 그런, 어, 냉동 컨테이너 그 트럭들이 지금 막 즐비해 서 있고, 어, 심지어는 지금 어떤 공원 하나를 임시 집단 공동묘지로 만들자라는 제안까지 있었는데, 예, 앤드루 쿠오모 주지사가 그건 또 반대했습니다. 예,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사람을 집단 매장을 한다는 것도 좀 그런 것 같고요. 아무튼, 어, 미국 역사상 정말 이런 일은 아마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전염병 하나로 미국 사회가 거의 마비가 되고, 어, 지금 굉장히 지금 심각한 그 뭐 경제적인 피해는 뭐 이건 뭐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굉장한 피해가 지금 발생했다고 보거든요. 그런데 지난주 토요일부터 굉장히, 어, 고무적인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그래프를 보여주는데, 자, 여러분 보세요. 지난주 그 금요일 날 이제 피크를 찍었죠. 이제 그 사망자 수와 새로운 그 확진자 수가. 그러다가 토요일부터 이 숫자가 꺾이기 시작했어요. 원래 트럼프 대통령은 이게 이 주에서 삼 주 후에 아마 피크를 찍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불과 이, 삼 일 만에 지금, 어, 그 신규 확진자와 사망자 숫자가 감소하기 시작했다는 거죠. 근데 재밌는 거는 뉴욕의 바로 옆에 붙어 있는 주가 바로 뉴저지 아닙니까? 뉴저지에서도 똑같은 상황이 발생했어요. 자, 신규 확, 그 확진자와 사망자 숫자가 감소하기 시작했어요. 토요일부터. 야, 내일 모레면 여러분 그, 그 유명한 그 유대인들의 명절, 바로 유월절 Passover 아닙니까? 부활절 전에 혹시 우리가 좋은 이런 사인들이 이렇게 나타나는 게 저는 굉장히 좋은 길조라고 보고 있고요. 어, 이게 뭐 제 개인적인 주장입니다만 이건 굉장히 좋은 사인이에요. 야, 벌써 피크를 찍고 내려가는 게 아닌가. 물론 이러다 또 갑자기 올라갈 수도 있지만, 어, 굉장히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이번에 깨달은 건 역시 가장 그 강력한 방역 조치는 모든 사람을 아예 그냥 집에다 가, 가둬놓고, 아니 가둬놓는다는 표정이 좀, 좀 표현이 그렇죠. 그냥, 어, 자발적으로, 어, 자가격리를 시키는 그게 가장 좋은 그 방식인 것 같아요. 진, 진짜 제가 볼 땐, 아니, 전 세계에서 아마 미국처럼 미국인의 지금 구십칠 퍼센트가 집에 있잖아요. 이렇게 강력한 방역 대책을 한 나라가 글쎄, 제가 알기로는 아마 미국만 그런 것 같은데요. 다른 나라도 그런가요? 그건 혹시 제가 잘못 알았을 수도 있으니까. 근데 하여튼 제가 미국의 유사일에 전 미국인들을 다 이렇게 집에 대피를 시킨 사태는 이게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. 어, 이번 일이 제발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길 바라는데요. 이 강력한 방역 조치가 벌써 효과를 보기 시작한 게 아니냐 하는 어, 지금 그런 관측이 나오고 있고, 비로소 씨디씨가 이제 천으로 얼굴과 어, 입을 가려라. 어, 예, 이제 그런 그 마스크 사용이 권장이 되고 있습니다. 사실 그거 우리 한국 사람들은 옛날부터 하고 있었던 건데 좀 늦은 감은 있지만 그래도 저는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앞으로 이, 삼 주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앞으로 이 주, 삼 주 동안에 이 사망자 숫자와 신규 확진자 숫자가 만약에 완만하게 계속해서 감소된다면은 이거는 정말 미국이 다시 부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어, 청신호가 될 것이다 라는 어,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동안 제가 일주일 동안 그 코로나 환자들을 보면서 느끼는 굉장히 특이한 점을 한 가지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여러분, 코로나의 증세하면 보통 이 세 가지를 얘기했잖아요. 고열이 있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기침이 있어야 되고, 호흡곤란 증세. 이 셋 중에서 두 가지가 있고, 그 건강 위험 요소가 있을 때 보통 주치의들이 그 테스트로 refer하잖아요. 그런데 어, 요즘 나온 보고를 보니까 이런 증세가 전혀 없고 딱 증세가 하나가 있는데 냄새를 못 맡는 분들이 있대요. 이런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도 어, 비록 다른 증세가 없어도 거의 이, 이런 분들은 거의 뭐 무증상, 무증상자에 가까운 거죠. 그래도 이런 분들이 코로나일 가능성이 있다는 게 지금 이란에서 보고가 됐어요. 그래서 영국의 그 클레어 허킨스라고 하는 그 런던 대학의 이비인후과 교수는 어, 만약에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냄새를 못 맡게 된 분들은 무조건 일주일간 코로나 검사를 했든 안 했든 일주일간 자가격리를 해라 라는 그런 또 그 권고를 내놓았는데 상당히 저는 일리가 있다고 보고요. 또 제가 본 환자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. 오늘 어떤 코로나 의심 환자가 하나 있었는데 갑자기 매운맛을 못 느끼고 냄새를 못 맡게 됐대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? 물론 이번에 약간의 장기침도 있고 약간의 미열도 있었어요. 당신은 코로나 가능성이 크니까, 그리고 이 사람이 또 평소 당뇨 환자거든요. 이런 분들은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심각한 상태로 갈 위험이 있죠. 그래서 제가 오늘 당장 테스트를 오더했습니다. 자, 이분이 코로나가 확진자가 될까요? 안 될까요? 그건 이제 제가 이제 곧 알게 되는데, 예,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혹시 내가 갑자기 멀쩡한, 뭐 신체에 아무 이상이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맛을 못 느낀다든가 아니면 미각이 변했다든가 아니면 후각의 변화가 왔다면은 무조건 자가격리하시고 마스크 쓰세요. 혹시 코로나일 수도 있다는 거죠. 예, 이게 굉장히 오늘 중요한 정보입니다. 예, 그래서 어, 지금 보니까는, 어, 이 검사 키트가 부족해요, 미국에. 그래서 모든 뭐 무증상자까지 뭐 우리가 다 검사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은 안 되고, 지금 그 priority, 그 우선순위가 있거든요. 씨디씨에서 말하는 제일 번 우선순위는 병원에 입원한 환자들, 그 다음에 헬스케어 워커들, 즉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나 간호사들 중에 증세가 있는 사람들이 최우선적으로 이 검사를 받도록 지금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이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들, 그리고 평소에 어떤 폐질환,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, 예, 그런 분들을 이제 하고요. 그 다음이 이제 그 증세가 경미한 분들, 맨 마지막에 무증상자들. 예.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검사를 신청하게 되면은 거기서 screening을 하죠. appointment 때 물어보거든요. 당신 직업이 뭐냐, 증세가 있나, 그거에 의해 가지고 어, 선별적으로 먼저 하게 해줄지 나중에 하게 해줄지 그걸 정해주거든요. 근데 그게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많은 한인들이 이거를 굉장히 좀 부담스러워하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 예, 미국의 의료 시스템이 우리 여기 한인 교포들에게 제가 볼 때는 참 굉장히 불편한 것 같아요. 한국 같으면 이게 쉽게 해결될 수 있는 게 이 미국에서는 왜, 왜 이렇게 복잡한지, 예, 참 그런 답답한 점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요. 제가 볼 땐 우리 한민족은 세계 최고의 민족입니다. 이민 일 세대들이 미국에 와서 처음에 뭐 세탁소도 하고 그냥 여기서 허드렛 일 하면서 돈을 모아서 자녀들을 갖다가 그중에 막 변호사도 만들고 의사도 만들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은 뭐 많이 봤거든요. 제 환자들 중에 팔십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된 노인들이에요. 이민 일 세대들. 그분들은 영어도 잘 못하고 미국의 문화 적응도 못했지만 그래도 자녀들을 훌륭히 키워서 정말 대단한 분들을 많이 만들어. 저는 정말 이분들이 세계 최고의, 정말 미국 시민 중에 세계 최고다. 참 그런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볼 때마다 저같이 한국말하는 의사가 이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겠다는, 어, 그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. 근데 이제 우리 이민 일 점 오 세대나 이 세대들 대단합니다. 예. 예, 미국인들보다 더 날국이에요. 예. 자, 한국과 미국은 동맹입니다. 예, 두 나라가 잘, 잘 돼야 되죠. 저는 항상 제 모국 대한민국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있고, 예, 대한민국 국민들이 항상 편안하고 항상 번영하기를 바라고 있고, 또 여러분들께서 우리 이 교포들도 영-, 많이 응원해 주시고, 지금 코로나로 많이 어렵습니다. 많이들 좀 지원해 주시고 또 마음으로 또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